아이고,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오늘 굉장히 많이 터졌는데 다 여러분도 감사드리고요. 작품 전시가 방금 봤는데 방송 터진 걸 안 시청자들. 아니, 이 짧은 틈에 또 뭐 저런 걸 만들었어. 여러분들께서 이 주년 기념으로 팬아트 그려주실 거라고 믿고 갈티콘 하려고 일단 미리 사전에 열어놨고요. 일단 축하 화환부터 받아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백팔십 명부터 봤는데 이렇게 많이 구독자가 많아졌네요. 이 주년 축하해요. 아이고, 우리 진서씨 너무너무 고마워요. 저런 따뜻한 채팅 어, 가슴에 스며든다 이 말이에요. 자, 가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저는 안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그리시는 동안 제가 오늘 준비한 프레젠테이션 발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경축 탄고래 유튜브 이 주년 축하해. 자, 이 주년 성과 보고 일단 첫 번째, 여러분과 함께했던 기억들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가 일단 첫 번째 이유고요. 두 번째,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. 멤버십 홍보하려고 겸사겸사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일 년에 하루 정도는 솔직히 채널 기념일 만들고 싶었거든요. 벌써 이 년이 되었죠. 자, 제가 일단 이 년 된 우리 구독자들에게 편지를 짧게나마 썼습니다. 여러분들 차분하게 읽을게요. 이거는 보내니 탄고래 받는 사람 구독자 여러분, 어느덧 우리가 함께한 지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구나. 탄고래로부터. 두 번째가 아니고요. 진심을 담아서 적은 거예요. 좀 짧게 적긴 했지만 지금까지 벌은 돈 대충 얼마예요? 그것도 종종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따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그동안 있었던 일, 채널의 기억들, 맨 처음에 올린 영상, 이거 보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첫날 실시간 했던 영상입니다. 어쩌면 아무 말도 안 할 수도 있어. 대항해 시대 온라인 오리진인데 채팅 있는 구간만 살짝 볼게. 근데 한마디도 안 하네 내가. 다음 영상, 가장 조회수가 많은 영상입니다. 제 채널에서. 자, 요거거든요. 참고로 이 영상 좋아요 수가 천백입니다. 제가 여태까지 올렸던 영상들 조회수 다 합쳐도 이거보다 적을 수도 있어요. 그 정도로 조회수가 제일 압도적으로 높고 조회수가 무려 십만 회입니다. 그리고 다음이 여러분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이것도 채널 수익, 아까 물어보신 분 있었지만 현재 탄고래가 여태까지 모은 수익 해가지고 백삼십칠 달러가 모였어요. 십팔만 육천 원 정도가 됩니다. 부자라고요? <laughs> 어떻게 이걸로 부자가 돼? 스팀에서 게임 산 거 빼면요? 그러면은 그냥 마이너스라서 거기까지는 <laughs> 생각하지 않, 않을래요. 자, 여러분들 저에게 하실 말씀 있는 분은 디스코드로 전화해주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아, 네네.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왜 멤버십 등급을
여보세요?
네네네.
뭐라고요? 새로 안 만든 게.
저기요.
예, 말씀하세요. 아니, 목소리가 자꾸 끊기는데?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아, 이게 잘 들리시죠?
예, 잘 들려요.
아, 네네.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멤버십 등급을 왜 한 개만 만드시죠?
여러 개 있다고 뭐 여러 개 가입하는 건 아니잖아. 와우씨는 제 채널 보면서 그동안 어떤 느낌을 받으셨는지 그게 더 궁금하네요. 그, 그런 이야기 좀 해주실 수 있나요? 그동안 봐온 느낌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.
탄고래 지금 지금 좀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올해 살이고 이제 모쏠이에요, 이제.
<laughs> 아니, 갑자기 뜬금없이 어? 채널 어떻냐고 물어보니까 축하화환, 이 주년 축하화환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브롤러님의 그림 이 주년! 아이, 고마워요. 저 하나하나 저장하겠습니다. 또 이 주년은 두 번 오는 게 아니니까 감사해요. 맛간호우, 이게 뭔데? <laughs> 이거 이 주년하고 관련 있는 거 맞아? 일단 <laughs> 감사드리고요. 오, 켈드씨! 아, 이 주년 또 모자 쓰 오! 어, 뭐라고 메시지도 써있는데? 탄고래 아무리 말을 안 듣고 멍청하고 아무튼 볼만해. 예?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제가 준비한 게 다 끝났고 저는 내일 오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축하하러 와주신 분들, 어, 저 방송 피드백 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이.
탄고래 씨는 꼬리가 손이래. 음, 구독을 하면은 꼬리도 받지요. 탄고래 씨는 유튜버래요. 음, 게임하면 혼자서 좋아지요.